자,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자, 보시는 대로 저는 오백으로 시작한 잔고 현재 이천오백 가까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저 반포자이 코인에서는 이렇게 오백으로 일억 만드는 모든 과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오후 세 시에 뜬 뉴스고요. 금값이 구 퍼센트 폭락에 이어서 사 퍼센트 또 하락했고 은값도 십 퍼센트 추가 급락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항상 개미 투자자들은 한 템포 느리다라는 겁니다. 금값이 무시무시하게 오를 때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파는 게 아닌 이미 다 오르고 난 고점에서 개미들이 덤벼들고 항상 귀신같이 그런 상황에서 금값은 폭락하기 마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반포자이코인 타점방에서는 여기 보시는 이런 종목들 함께 매수매도 할 수 있도록 별도 비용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재능 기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반포자이코인 타점방은 채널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이 가능하며 별도 비용은 한 푼도 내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어제 우리가 함께 매수했던 쿼크체인 같은 경우도 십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채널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직접 입장하셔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어떻게 오르는지, 오백으로 일억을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여기 보이는 커널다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커널다오라는 종목 현재 저점에서 거래대금이 터진 다음에 반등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예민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자, 앞구간에 있는 저점 팔십오 원 그리고 현재도 팔십오 원 부근입니다. 바로 어제 개미털기가 끝났기 때문에 아직 개미털기의 여파 변동성이 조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팔십 원에서 백 원 사이 위아래 파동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전문 수급팀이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제대로 된 저점을 잡아서 세력 수급 직전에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유효한 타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매매를 구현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반포자이코인 타점방에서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종목명부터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짚어드리고 있으니 아, 별도 비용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눈으로 지켜보시고 함께 대응하면서 수익 쌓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